은색 펜 두고 가신 분?
저 이거 사실 전에 해보고 되게 재밌어가지고 다시 해보고 싶었거든요. 나 봐봐. 나 이상하게 생겼어. 얼굴 구겨졌어. 나만 구겨졌어. 내 얼굴만 구겨졌잖아. 야, 그게 다? 나도 다! 에, 귀여워. 아, 맞아. 나 어젠가? 어제 제 인생 처음으로 키에 대해서 수치심 받았어요.
네.
승준이한테. 박승준이 화장실에서 갑자기 뭐 하다가 손 씻고 막 거울 보다가 갑자기 저 이렇게 저한테 손 올리더니 아, 귀여워 이러는 거예요. 어이가 너무 없어가지고.
내가 진짜 내가 수치심 느꼈던 게 뭔 줄 알아? 승준이 형이 내 오른쪽에 있고 왼쪽에 펜타곤의 그 우성님이 계셨어. 나는 뭐지? 왜 이 탑에 갇혀있지? 이러면서 난 탑에 갇혀있는 공주였어.
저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번 그래서 옆에 서봤거든요.
아, 나 이게 자꾸 별로 하려 그래. 그때 저희 활동 같이 하잖아요. 펜타곤 선배님들이랑. 그래가지고 그때 옆에 서 있는데 갑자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야, 동구, 누가 더 커? 막 봐줬어요. 근데 그때 너가 더 컸나? 근데 서함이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더 커. 진짜로?
아니야.
아, 근데
194? 아니 서봤는데 어때 형은? 누가 더 큰 거 같아?
난 그분이 더 커 보이시던데?
아 진짜?
그분은 되게 낮은 신발이셨고 승준이는 구두.
이제 곧 아이돌 평균 키 2m 되는 거 아니야? 하라고 해.
먼저 한 명씩.
한 명씩 해요? 네. 넘어져라.
오.
이쁘다. 아, 좀 멋있게 해봐. 아, 해봐. 할 수 있어. 그래, 뒤에서 터트려줘.
소리 왜 이렇게 커?
자, 다음 오세요.
나 얘 말고. 나 얘 못 믿어.
확실히 멋있긴 해.
어제도 취했어. 나를 부러웠던 너를 수 없었던 날 용서해줘.
썼다 머리에.
사랑한단 말해주길 바랬어.
자, 이제 저희 사진을 한번 대망의 사진을 한번 찍어봅시다, 여러분.
사진. 사진 갑시다.
아, 여기.
저 혼나요. 하지 마세요. 자, 사진 가도록 하겠습니다.
족발. 나 사실 피자 먹고 싶어요. 근데 오늘 피자 먹고 자면은 내일 큰일 나겠지?
아니?
네.
마카롱 대 마카롱.
아, 잘 나옵니다.
혹시 내일 거 팬사인회는 언제 발표나요? 와. 40분 남았어요? 아이고. 네? 단체 사진, 아. 단체 사진이 원하시면 있죠. 근데 안 원하시면 없을 거예요.
아,
찍는 건가요?
그러면
다시 찍어야죠 그러면.
단체 사진을 원하시나요?
우리랑 클레오파트라 게임에서 이기면 찍어줄게.
아, 우리가 지지.
어? 아, 이기지. 대신 오늘은 한 분입니다. 예? 한 번만 더 하자고요? 게임을요? 아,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자꾸 그런 말씀 저한테 딜을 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2명.
오케이, 두 명.
오늘은 진짜 2명.
두 명.
아,
이렇게 하자. 이쪽에서 한 명, 이쪽에서 한 명.
이쪽에서 1명, 이쪽에서 1명. 5명? 이제 5명 하다가 10명! 아이, 100명!
<laughs>
오늘은 진짜 재밌게 딱 2명만 해보자.
재미없대. 재미없대. <laughs>
와요. 나랑 랩 배틀 하자.
아, <laughs> 재미없대.
아, 2명, 2명.
어? 두 명?
5명?
보세요.
야, 근데 그냥 5명 하자.
하자.
그래?
어. 왜냐면 이렇게 얘기할 시간에 벌써 다 찍었을걸?
그런가?
<laughs>
그러면 게임 안 하지.
어, 무슨 게임?
그럼 내가 이기면 그러면 없는 거야?
아니, 뭔 소리야, 너.
어?
<laughs> 뭔 소리야.
아니, 그러니까 5명을 무조건 찍어주는 거야? 내가 게임하자 그랬잖아.
아, 그래?
어. 시간 없다고? 왜 시간이 없으시죠? 지금 9시 22분. 어디 가시려고요?
<laughs>
아, 어디 가시는데요?
바쁘대. 밥 먹으러 가야 된대요.
밥 먹으러 가야 돼요?
어.
알았어요. 그러면 5명 합시다.
그래. 오케이, 그럼 바로바로.
형부터, 아, 빨리 뽑아줘요.
저희 집중하실게요.
네.
저희 집중하실게요.
뭘로 뽑아요, 근데?
아, 추첨하기. 자, 갑니다. 똔똔똔똔똔똔. 자, 오늘 855회. 자, 갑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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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첫 번째 번호 2번, 29번, 38번, 74번, 82번. 천천히 다시 해볼게요.
오, 아, 이게.
2번, 29, 38, 74, 82.
2, 29, 38, 74, 82번. 2번 여기.
어허, 어허, 어허.
내일 강연되는 5분은 다섯 분끼리 저희가 찍어드릴게요. <laughs> 네, 여러분. 네, 찍, 찍, 아. 네, 이렇게 토요일 모든
네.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아, 내일은 정말 마지막 음방도 마지막, 팬싸도 마지막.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가죠.
저 유럽
아, 다음날 가나요?
다음 날 아니죠. 다음 날 연습하고 그 다음 날인가?
네, 언제인지 모르고. 네.
다음날
그럴 거예요.
어쨌든, 네.
새벽.
네. 네.
네, 아무튼 저희 야! 네, 저희 선셋 활동 마지막 날이 아니고 마지막 바로 전날인데 아무튼 4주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분명히 첫방 했던 게 정말 어제 같은데 이렇게 빠른 시간을 지났네요. 그래서 이제 또 다음 앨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네, 많은 기대로. 네?
저희 언제 나오죠 다시?
언제 나와요?
근데 이거 화나신 거 아니죠? 네. 아, 언제 나와?
근데 방금 내가 봤어. 화 조금 냈어. 내가 봤어.
네, 근데 이번 다음 앨범도
눈 올 때쯤
제목이 눈사람이에요.
네. 눈사람은 굴려 굴려 만들자 라는 제목으로.
살짝 살짝 불러드릴게요.
네.
꽁꽁 눈사람을 만들어.
너무 많이 들려줬어.
네, 다음 앨범도 저희의 목표는 모든 분들이 다 좋아해 주실 수 있는 그런 꽉꽉 찬 앨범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기대를 해주시면서 설렘을 안고 저희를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셨죠?
저희 눈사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아셨죠?
도망가시면 안 돼요, 다들. 알았죠?
꽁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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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다음 앨범 다 이렇게.
저희 훅 스포했습니다.
네, 할 말 하세요, 동구씨.
네, 저희 진짜 벌써 막주 이제 하루 남겨놓고 있는데 너무 좀 아쉽지만 저희가 또 그래도 공백기 동안 유럽 투어도 있고 저희 팬캠프도 있고, 네, 뭐 팬미팅도 있고 하니까 많이 많이 와주시고 저희 금방 다시 이제 멋있게 돌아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맞아요. 인성이 형 한마디 하세요.
네? 네? 아, 네. 우리, 뭐 내일 만나면 되죠? 네, 오늘 마지막 아니니까,
네.
네?
그래도, 지금 저희, 네, 말씀하세요.
아, 근데 오늘이 마지막이실 수도 있는 분들.
아, 그렇구나.
저
아, 우리는 마지막이 아니지만 마지막이실 수도 있구나.
안 돼.
그러니까 저희, 지금 4주 활동했잖아요. 근데 약간 4주가 아닌 3주 같았지만, 4주를 그래도 저희가 최대한 꽉꽉 채울 수 있을 만큼 열심히 음악방송 했잖아요, 저희도.
네.
할 수 있는 최대한 열심히 음악방송 했는데 저희 응원 많이 해주시고 <laughs> 응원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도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고마워요.
네, 저희 내일이 진짜 마지막인데 시간이 너무 이번 활동이 진짜 빠르지 않았어요? 이번 활동이 유독 빠르게 느껴졌는데 그죠? 결방도 좀 많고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아직 마지막이 아니니까. 하지만 오늘이 마지막이신 분들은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오늘 은퇴식 하세요?
은퇴하세요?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잠깐만. 다시 얘기해. 취소할 기회 드릴게요. 다시 얘기해.
취소, 취소, 취소. 그러니까 선셋 활동을 이렇게 정말 더운 날씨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서 진짜 너무 고생하셨어요. 애들도 고생했어. 토니? 훈이도 고생했어?
네.
우리 서로 사람 어깨 주물러주자. 끄끄끄끄끄끄끄. 네.
근데 저희가 컴백할 때 항상 중간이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여름이거나 진짜 겨울이거나.
아, 맞네.
그러니까 그럼 우리 가을에 나와버릴까요? 그러면 곡 좀 주세요.
가래.
곡 주세요. 곡.
싹 코트 입고 다들 완전 댄디룩으로 완전 멋있게 여기 이렇게 배바지 딱 하고 핏 완전 좋게 해가지고 모델로 오케이.
가을 남자처럼 완전 FW로다가 댄디하게 모델 포스로 가보자.
에? 세상을 덤벼라.
저희도 가을에 나오고 싶어요. 네. 뭐 최대한 빨리 준비해서 나오면 되니까요.
네, 진짜 최대한 빨리 준비해 볼게요.
네. 너무 걱정 마세요, 여러분.
걱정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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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도 걱정은 no no
다시.
나나나.
no.
네, 저희 이렇게 선셋 마지막 활동 하루 전까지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 이렇게 다 볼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 떨어지시는 분들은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그런 말 하세요.
아, 속상해하지 말라고.
곧 30분 뒤에 그게 난대요.
퇴퇴퇴 하세요.
퇴퇴퇴. 아니, 퇴퇴퇴.
근데 아직 내일 팬사인회 그거 안 나왔죠?
네, 맞아요.
네, 10시에
언제 나와요?
10시.
30분 뒤에?
10미닛.
30분 뒤에 나오는데 여기 계신 분들은 다 그대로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다 붙어라!
네, 꼭 이렇게 내일도 한 번 한 번 다 뵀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네.
아시죠?
아, 근데 내가 물어봤는데 응모 안 하신 분도 계셔.
어?
<laughs> 100명이 안 채워질 것 같아.
뭐라고?
아, 그래요?
누구세요, 응모 안 하시고?
아, 내가 아까 비밀이야, 그건.
네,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오늘 선셋 이렇게 팬사인회 토요일 1회차 정말 잘 마친 것 같아서 좋고요.
아,
좋은 추억 많이 쌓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저희에게 주말을 선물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오시는 길 더워서 힘들었을 텐데 너무 감사합니다.
그쵸.
네. 그리고 또 이렇게 그 미성년자분들은 빼고 저 토요일이라고 또 이렇게 너무 늦게 들어가지 마시고요.
맞아요.
네, 안 돼요.
네, 여러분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고마워요. 오늘 음주는 먹으면 안 돼요.
여러분 더워도 에어컨 키면 <laughs> 아프니까 감기 걸리지
아, 진짜
아, 진짜 하지마, 진짜로.
말아요.
자기가 하고 자기가 귀 빨개지는 건 뭐야?
네.
네. 티슈다.
귀 빨간 거 봐.
티슈.
아, 여러분, 저희
일로 와봐.
티슈 일로 와봐.
티슈 실물 연결시켜드릴게요. 티슈!
깼어.
일로 와.
티슈 일로 와봐.
티슈 진짜 많이 컸어요.
<laughs> 뭐야?
귀엽잖아.
티슈 진짜 귀엽다고.
티슈야!
티슈 일로 와.
잠들었어? 티슈씨, 일로 오세요. <laughs>
아이고.
빨리 와. 뭐 하는 거야, 빨리 와.
아, 너무 귀엽다.
자면서 깼어.
아, 실제로 처음 보죠?
아, 잠깐만. 아, 근데 왜 티슈는 사진 찍다가 멈추고 왜 이렇게 봐요?
아, 아까 봤구나.
<laughs> 실제로 보고 싶어서? 티슈 실제로는 처음 봐요? 그죠? 아, 그치. 어디서 봤겠어? <laughs> 미안. 내가 이상했네.
짱 귀엽죠?
이것도 많이 큰 건데, 원래 진짜 이만했어요. 인사해.
아, 진짜 많이 컸어요.
티슈야, 그래도 왔는데 뭐라도 말해봐.
티슈 앉아랑 다 해요.
이제 기다려도 해요, 기다려. 아까,
이제 시야도 가려요.
네. 들어가. 이따 봐.
아, 안녕.
들어가. 자, 그러면, 희준 씨 빨리 오세요. 컴백하세요. 네, 그러면 저희 크나큰 토요일 음악 중심 잘 하고 왔고요. 저희 팬사인회까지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인기가요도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까지
크나큰이었습니다.
크나큰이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